정성 들여 만든 명절 음식들, 맛있게 먹긴 해도 늘 남기 마련입니다. 냉장고 속 남은 음식들의 색다른 요리법, 조은혜 기자입니다.
노릇노릇한 전과 쫄깃한 가래떡, 영양만점 나물까지 명절하면 빠질 수 없는 대표적인 음식입니다. 하지만 명절이 지나고 나면 처치곤란해 그대로 냉장고에 방치되기 마련입니다. 먹자니 질리고 버리긴 아까운 명절 음식, 해결할 수 있는 무슨 좋은 방법 없을까요?
설 명절 음식 처치 곤란하시죠? 어, 생각만 조금 바꾸면 어, 정말 멋진 요리로 재탄생할 수 있습니다.
남는 가래떡 몇 줄이면 간단하게 맛있는 간식을 만들 수 있습니다.
아, 이번에 할 요리는 가래떡을 이용해서 견과류와 함께 빼빼로를 만들 겁니다. 가래떡을 버터에 노릇하게 구워서 어, 꿀과 유자청을 바른 다음에 견과류를 묻혀가지고 가래떡 빼빼로를 만들 겁니다.
남는 가래떡에 꿀과 유자청 약간, 채 썬 대추와 견과류, 그리고 계피가루 조금만 있으면 모든 준비는 끝입니다. 먼저 가래떡을 먹기 좋게 자른 후 달군 팬에 노릇하게 구워냅니다. 알맞게 구워진 가래떡을 한 개씩 꼬치로 꽂아 준비해둡니다. 견과류는 곱게 다져서 계피가루와 채 썬 대추와 함께 섞어줍니다. 가래떡을 달콤하게 해줄 소스는 유자청과 꿀을 섞어서 만듭니다. 가래떡 꼬치에 준비된 유자 소스를 바르고 섞어 놓은 견과류를 묻혀주면 완성입니다. 딱딱하기만 했던 가래떡이 순식간에 고소하고 달콤한 간식으로 변신했습니다.
명절이 끝나면 나물 참 많이 남으시죠? 어, 남는 나물 이용해서 나물밥 아란치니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란치니는 시칠리아식 주먹밥 튀김입니다.
쉽게 변하는 나물, 오래 보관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이젠 이 나물이 특별한 변신을 할 차례입니다. 밥 한 공기와 각종 나물, 여기에 계란 한 개와 쪽파 두 줄기, 들깨가루와 식용유, 피자치즈, 또 토마토 소스, 마요네즈, 마지막으로 밀가루와 빵가루가 필요합니다. 만드는 방법도 간단합니다. 먼저 나물을 잘게 다집니다. 달군 팬에 다진 나물과 밥을 한데 섞어 볶아줍니다. 여기에 고소함을 더해주는 들깨가루를 넣고 간장으로 간을 해줍니다. 잘 볶아진 밥으로 반죽을 만듭니다. 반죽 안에 치즈를 넣고 동그란 모양으로 만들어줍니다. 동그란 밥에 밀가루, 계란, 빵가루를 차례로 묻혀줍니다. 그리고 노릇하게 튀겨냅니다. 이때 기름 온도는 백육십 도에서 백칠십 도, 젓가락을 넣어 거품이 올라오면 딱 적당한 온도입니다. 알맞게 튀겨진 동그란 반죽이 바로 아란치니, 토마토 소스와 함께 장식하면 완성입니다.
전 식으면 맛이 없으시잖아요. 전을 이용해서 라자냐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라자냐에 들어가는 면 대신에 전을 이용해서 파스타처럼 만들어 보겠습니다.
명절에 실컷 먹고도 전이 남았다면 도전해볼 만한 특별한 요리가 있습니다.
재료로는 각종 전에 토마토 소스, 밀가루와 버터, 우유에 파마산 치즈, 피자 치즈, 슬라이스 치즈, 그리고 후추와 소금이 필요합니다. 먼저 전은 알맞게 잘라서 준비해둡니다. 화이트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냄비에 버터를 녹인 후 밀가루를 넣고 볶아줍니다. 거기에 우유와 슬라이스 치즈를 넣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면 화이트 소스 완성입니다. 전을 그릇에 담고 그 위에 토마토 소스를 얹어줍니다. 다시 전을 올린 후 이번엔 만들어둔 화이트 소스를 올립니다. 이렇게 층층이 쌓은 전 위에 피자 치즈를 올려 오븐에 구워내면 끝입니다. 각종 소스와 어우러진 전 라자냐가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남은 명절 음식들 어떻게 할지 고민되신다면 이렇게 특별한 요리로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씨엠비 뉴스 조은혜입니다.